안녕하세요. 탈모 전문 헤어 디자이너 이내입니다. 오늘은 손바닥만한 탈모를 커버를 해볼 건데요. 우선 탈모 커버펌 하기 전에 커트를 합니다. 커트도 정말 정말 중요한데 커트가 제대로 안 되어 있으면 파마를 아무리 잘 해도 커버가 잘 되지 않습니다. 우선 고객님이 원하는 느낌과 가장 잘 맞을 수 있도록 소통을 하면서 디자인을 합니다. 탈모펌과 일반 펌의 차이점은 일반 펌은 끝에서부터 파마를 돌돌돌 마는데 이 커버펌은 뿌리펌 들어가고 중간 들어가고 끝에 컬 따로 들어가고 이렇게 구간별로 원하는 컬을 넣어서 파마를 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뿌리 볼륨은 빵빵하게 잘 살지만 끝에가 꼬불거리지 않으면서 커버도 잘 되는 거예요. 또한 머리카락이 많은 곳에서 없는 곳으로 모류 교정을 하는 원리도 있습니다. 이렇게 파마한 후인데요. 길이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다음에 조금 더 길어서 오시면 더 완벽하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고객님은 완전 만족하고 가셨어요. 이렇게 정수리도 완벽하게 커버가 잘 되었습니다. 파마는 3개월 주기로 하시면 되고, 파마가 풀린다는 것보다는 뿌리가 자라나면서 생머리가 좀 자라나면서 이제 3개월 주기로 하시면 딱 좋습니다. 오늘의 탈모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저는 탈모 전문 헤어 디자이너 이내입니다.